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여러분, 토미입니다. 오늘은 4월 15일 금요일이고요. 오후 6시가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어제 또 여기서 헷갈리게 다시 또 내려버렸죠. 되게 익숙한 패턴 아닙니까 이거? 약간 가운데 손가락 패턴 혹은 심슨, 바트 심슨 패턴. 예, 여기 자주 나왔던 패턴들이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상하게 이 가격대만 오면은 계속 이런 헷갈리는 whipsaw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패턴에 좀 익숙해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런 패턴이 나왔을 때 어떤 특정 구간에서 또 지지 혹은 저항이 나왔는지, 혹은 이후에 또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 패턴들을 보면은 계속 이쪽에서 흔들어 주죠. HBP 매물대를 쌓아줍니다. 이렇게 여기도 계속 이렇게 흔들어 주고, 계속 engulfing candle 혹은 장악형 캔들이 출현을 하고 consolidation 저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중간에 이렇게 한번 튀면은 위에서 또 한번 이렇게 매물대를 만들어주고 다시 또 해소를 해주고, 또 튀면은 위에 또 여기서 매물대 만들어주고 다시 내려주고, 이게 그 accumulation 그리고 distribution phase랑 그러니까 와이코프죠. wyckoff 모델 그런 비슷한 류의 움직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도 얘보다 좀 작아졌지만 여기서 매물대 만들고 올리고, 여기서 또 매물대 쌓아주고 다시 내리고, 여기서 또 이제 매물대를 계속 쌓아갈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도 과거 사례를 보면은 여기서 조금 더 흔들고 그 다음에 또 추세를 보여주지 않을까 싶네요. 어떻게 보면은 이 보라색 하락 채널 상방 돌파를 성공해 주는 듯 싶더니 밑에 지지가 안 나오고 떨어져 버렸네요. 그리고 여기 이 빨간색 채널도 다시 재진입을 해주는가 싶더니 다시 저항 맞고 떨어져 버렸습니다. 한번 같이 또 업데이트를 해보겠습니다. 차트를. 이 추세선도 이렇게 좀 맞춰주고, 그리고 또 빨간색 채널은 지워주도록 할게요. 대신 초록색 채널은 좀만 더 남겨주겠습니다. 보라색 채널도 좀 애매하죠. 이런 거는 차라리 추세선으로 대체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의 이제 오차가 있겠죠. 또 BPFR로 HBP 매물대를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여기 전 POC 값이랑 동일하네요. 잠시만요. 지금 이게 1시간봉인데 보시면 좀 되게 작은 단위에서 여기 이렇게 또 채널을 형성 중이죠. 단기 채널. 그래서 단타 치시는 분들 이거 잘 확인하시고, 지금 위에서 저항받고 떨어졌네요.
제가 방금 그린 이 빨간색 채널 있잖아요. 이 채널도 고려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상단에서 두 번, 하단에서 두 번 변곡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올라올 때 retest 저항 어느 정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피보나치 projection 확장 레벨도 이렇게 한번 작도해 보겠습니다. 그럼 일단 저항 구간 1차로 여기 되게 뭐가 많아 보이죠? 여기 딱 봐도. 그리고 시간 또 지나면 이제 또 이런 데도 노려볼 수 있겠죠. 그리고 1.13에서 1.272 expansion 레벨도 한번 작도하겠습니다. 스탑 헌팅 레벨이죠. 그리고 이 단기 파동도 한번 피보나치 돌림 작도해 볼게요. 조금 차트가 복잡해졌는데 보시면 이런 구간들 되게 많이 뭐가 겹치죠? 예, 이런 데서 타점 또 노려보셔도 좋습니다. 단타 치실 분들은 이런 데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제가 보고 있는 1차 저항 구간은 40,700불에서 41,000불 보고 있고요. 얘는 오늘 밤 12시까지만 유효합니다. 이 친구도 지금 내심추세선으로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2차 저항 구간은 여기 위에 41,550불에서 41,850불 보고 있습니다. 해당 구간은 17일 새벽 4시까지 유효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짜잘짜잘한 구간들은 얘네들보다 조금 신빙성이 덜하긴 한데 단타 치실 분들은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42,200불, 42,500불, 그리고 42,900불 이런 데서 타점 노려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보고 있는 저항 구간은 이전이랑 동일합니다. 43,700불에서 44,100불, 그리고 45,300불에서 45,700불입니다. 단기 지지 구간도 한번 제가 찾아볼게요. 지금 추세선 관점에서 어느 정도 이 저점이 형성된 지 지금 그래도 시간이 좀 지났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저점이 조금 더 의미가 있어지겠죠. 그럼 이제 여기서 또 중요한 저점들이랑 이렇게 이어서 또 추세선을 작도를 해볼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서 그렇게 의미 있는 저점을 찾기가 어려운 게 다 막 특출나게 엄청 의미 있는 저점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뭔가 이렇게 떨어졌다, 좀 더 큰 되돌림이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이제 이런 저점으로 한번 이어볼 수 있겠지만, 얘로 잡을지 뭐 얘로 잡을지, 얘로, 얘는 아닌 것 같은데 뭐 얘는 지금 이미 한번 잡았죠. 그래서 얘 아니면 얘 아니면 이제 얘일 텐데 아마 얘가 그나마 조금 더 의미가 있는 저점 같아 보이죠. 근데 이렇게 고민을 할 정도면은 그냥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승파동의 stop hunting 레벨 여기 밑에서 한번 또 잡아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VPFR에 보시면 원래는 POC 혹은 developing POC만 제가 표시를 해놨다가 이번에 VA까지 같이 표시를 해뒀어요. 이 매물대 HVP 매물대를 하나의 선보다는 좀 더 이제 이 가격 범위로 좀 더 range가 있게 도출하고 싶으면 이제 VA를 같이 보면 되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좀 의미 있는 매물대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VP, VR에서도 딱 HVP 매물대가 겹치고 있죠. 이런 데서 한번 또 타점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떨어지는 파동애들도 피보나치 projection 한번 그어볼게요. 일단 이런 데서 노려볼 수 있겠죠. 단타. 근데 저는 웬만하면은 여기서는 손익비가 그렇게 안 좋아요. 단타롱 아니면은 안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손익비가 왜 안 좋냐? 여기 지금 지나가고 있는 이 추세선 보이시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그 저점으로 형성이 된, 크게 보면 어떻게 보면 세 개인데 이 저점들로 구성이 된 추세선입니다. 그래서 이게 뚫리면은 여기서 설령 반등이 난다고 해도 바로 위에 retest 저항이 존재를 하죠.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진입을 하실 분들은 손절 좀 타이트하게 잡고 여기까지 익절 구간을 이렇게 보신 다음에 손익비 잘 맞추시던지, 아니면은 조금 더 널널하게 잡고 다시 여기 올라오는 그림을 예상을 해보시던지. 요즘에 또 안 그래도 이렇게 뚫고 다시 올라오는 거 되게 많죠. 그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손익비 한번 잘 설계를 해보세요. 제가 만약에 여기서 들어갔다면 1차로 여기서 한번 털고 2차는 여기 다시 위로 올라왔을 때 뭐 이런 데서 2차 익절을 하는 그런 setup이 나올 것 같아요. 뭐 손절은 이 정도. 그래서 여기는 지금 38,750불에서 39,050불입니다. 손익비가 그렇게 좋은 자리는 아니니 대응이 안 되시거나 아니면 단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굳이 뭐 액션을 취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머지 지지구간들은 지난번이랑 또 비슷합니다. 36,900불에서 37,300불, 34,400불에서 34,800불이고요. 그러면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금요일 잘 보내시고 주말에 또 장상황이 많이 바뀌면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성투하세요.